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최신작 바이오하자드 레퀴엠. 최근 게임스컴에서 새로운 게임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면서 팬들 기대감이 폭발했는데요. 그냥 지나치면 놓치기 아까운 디테일들이 숨어 있었습니다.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죠. 첫 번째, 라쿤시티 경찰서. 트레일러 속에 반가운 장소가 등장합니다. 바로 레지던트 이블 투의 무대였던 라쿤시티 경찰서. 게다가 레온의 지프 차량까지 나오면서 팬서비스 제대로 했습니다. 두 번째, 조명의 전략적 활용. 이번 시연에서 조명이 단순 분위기 연출이 아니라 무기처럼 쓰입니다. 주인공 그레이스가 빛을 켜자 적이 물러서는 장면이 딱 앞으로 전투 전략의 핵심이 될 수도 있겠죠? 세 번째, 유머 섞인 잉크 리본. 클래식 팬들에겐 익숙한 아이템이죠. 그런데 설명에 쓸모없음이라고 써있습니다. 과거 세이브 시스템을 향한 개발진의 유머가 아닐까 싶네요. 네 번째, 스토커의 정체. 여성적인 실루엣과 긴 머리 때문에 주인공 그레이스의 엄마 앨리사 애쉬크래프트 아니냐 라는 추측이 벌써 팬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단순한 공포를 넘어서 팬서비스와 전략적 요소까지 알차게 담은 이번 트레일러, 여러분은 어떤 디테일이 제일 눈에 띄셨나요?